삶에서 중요한 건 결과보다 과정일 것입니다. 자기 자신의 마라톤을 끝까지 마치는 것, 그것이 중요하지 않을까요? 이와 관련된 우화를 들려드립니다. 제목 달팽이의 마라톤. 깊은 숲속에서 어느 날 동물들이 모여 마라톤 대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누가 가장 빨리 숲을 가로질러 결승선에 도착할까? 토끼는 자신만만했고 사슴은 날쌘 발을 뽐냈으며 곰은 힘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출발선에 달팽이가 나타났습니다. 작고 느린 몸으로 등에 무거운 껍질을 짊어진 채 말이죠. 동물들은 웃으며 수군거렸습니다. 달팽이가 어떻게 끝까지 달리겠어? 결과는 뻔하지 않잖아. 하지만 달팽이는 조용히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나는 빠르지 않지만 끝까지 가는 것이 중요해. 출발 신호가 울리자 토끼와 사슴은 바람처럼 달려나갔습니다. 곰은 묵직한 발걸음으로 뒤를 따랐습니다. 달팽이는 금세 뒤처졌습니다. 한 걸음 또 한 걸음. 느리고 더딘 걸음이었지만 달팽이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 내 삶이다. 나는 내 길을 끝까지 가겠다. 달팽이는 길 위에서 많은 것을 보았습니다. 작은 꽃이 피어나는 순간, 새들이 아침 햇살 속에서 노래하는 소리, 아이 고양이가 길을 건너며 장난치는 모습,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의 속삭임. 빠른 동물들은 놓쳐버린 풍경이었지만 달팽이는 그 모든 것을 마음에 담았습니다. 내가 느리기에 나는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구나. 중간쯤 왔을 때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토끼는 비를 피해 나무 밑으로 숨었고 사슴은 미끄러운 길에서 넘어져 잠시 멈췄습니다. 곰은 무거운 몸 때문에 진흙에 발이 빠져 고생했습니다. 달팽이는 비에 젖었지만 껍질이 그를 지켜주었습니다. 내게 주어진 껍질은 느림의 상징이 아니라 시련을 견디게 하는 힘이구나. 해가 저물 무렵 달팽이는 마침내 결승선에 도착했습니다. 이미 다른 동물들은 오래전에 들어와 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숲속 동물들은 달팽이를 향해 박수를 보냈습니다. 끝까지 달린 내가 진짜 승자다. 달팽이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마라톤은 누가 먼저 도착하느냐가 아니라 누가 끝까지 자기 길을 걸어가느냐에 달려있다. 그날 이후 숲속 동물들은 깨달았습니다. 빠름은 결과를 가져오지만 느림은 과정의 의미를 보여준다. 승리는 결승선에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용기에서 나온다. 삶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자기만의 마라톤이다. 달팽이는 숲속의 가장 느린 동물이었지만 그 누구보다 깊은 승리를 얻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 우화에서는 다음의 메시지를 안겨줍니다. 삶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다. 자신의 속도로 끝까지 달리는 것이 진정한 승리다. 느린 걸음에도 의미가 있고 과정 속에서 삶의 아름다움을 발견한다. 나는 지금 나만의 마라톤을 완주하고 있는지 뒤돌아봅시다.